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이승철입니다. 오늘은 이제 더블케이짐 죽전점에서 등 운동을 했습니다. 죽전점은 얼마 전에 머신들을 인사이트 기구와 해머 엠티에스 머신들로 모두 교체를 했고요. 네, 지난번 등 운동에서 데드리프트와 바벨 로우를 중량 위주로 무겁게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, 머신 위주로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. 중량 운동으로 세게 한번 하고 또 이제 적당한 중량으로 머신 위주로 운동을 하기도 하고 가벼운 중량으로 많이 하기도 해요. 어, 머신 위주로 프로그램을 짰고 부상을 입었거나 음, 어디가 안 좋을 때 어, 머신은 운동하기가 편하잖아요. 프리 웨이트는 어, 중심도 잡아야 되고 흔들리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어디가 좀 안 좋을 때는 어, 머신 위주로 운동을 좀 하는 편입니다. 어, 프리 웨이트나 머신이나 어떤 운동이 잘 되는 게 중요하지 어떤 운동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여러분이 프리 웨이트도 해보고 머신도 해보고 나서 잘 되는 운동으로 프로그램을 짜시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케이블 로우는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운동을 많이들 하시는데 뭐 위에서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뭐 얼굴 쪽으로 당기기도 하고 이제 몸 쪽으로 당기기도 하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하는 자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가슴 쪽, 어, 그쪽으로 좀 당기는 편이에요. 등을 펴줬다가 등을 접어줬다가 하면서 밑에 하부 광배근 쪽, 그쪽을 목표로 운동을 합니다. 다른 사람들의 이제 자세를 많이 보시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네, 가장 자극이 잘 오는 그런 위치가 있을 거예요. 그 위치를 선택하셔서 운동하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는 풀다운 머신입니다. 많은 분들이 거의 등 운동할 때 빼먹지 않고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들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냥 포인트는 팔로 당기지 않고 팔꿈치 쪽으로 이제 약간 힘을 당긴다고 생각하면서 등 근육으로 움직이는 게 포인트거든요. 예. 등 운동의 포인트는 그거죠. 예. 등 근육으로 움직이는 거. 예. 그거에 집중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풀다운도 마찬가지로 등 하부 쪽 광배근을 목표로 운동합니다. 예, 세 번째 운동은 시티드 로우입니다. 뭐 자기가 운동하는 몸을 제끼는 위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약간 운동 부위에 아마 변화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등 전체적으로 어, 자극을 주려고 노력합니다. 상부부터 하부까지 전체적으로 다 어, 운동이 되는 느낌이에요. 어, 제 느낌상은. 예. 제가 운동하는 거 보시면 치팅도 약간 쓰고 마지막에 좀 깔짝깔짝 거리는 것도 있거든요. 처음에는 알고 계시는 정석적인 방법으로 반복을 하다가 힘이 떨어지면 약간 치팅을 씁니다. 치팅을 써서 몇 개 더 해주고 마지막에 더 힘이 떨어졌을 때 등 근육만 사용하거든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목에 힘이 들어가요. 그냥. 그리고 팔을 핀 상태에서 꽉 힘을 줘도 힘이 들어가죠. 예, 이런 것처럼 팔을 이렇게 당기지 않고 등만 이렇게 모아줄 수가 있거든요. 팔을 당기지 않고 그냥 등만 이렇게 제키면서 꽉 힘을 주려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제가 이제 깔짝거릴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 번째 운동은 row row machine입니다. 등 중간 부분이 좀 잘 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뭐 몸 제끼는 거, 뭐 팔꿈치 위치, 각도 여러 가지에 따라서 되는 부위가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이 돼요. 저는 등 중간 부위가 제일 잘 되고 다른 부위까지 좀 더 어, 자극을 잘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 운동은 어, 특히 더 다른 운동보다 자극을 느끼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보면 등보다 뭐 팔로 당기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등에 힘이 들어가도록 어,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예. 다섯 번째 운동은 해머 엠티에스 머신인데 언더 그립으로 등 하부 자극에 좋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이거 해보니까 양쪽 손보다는 한쪽씩 하는 게 자극이 많이 오더라고요. 한쪽씩 하는 게 훨씬 더 집중도 잘 되고 자극도 잘 오는 것 같습니다. 양쪽씩 할 때는 뭔가 약간 안 맞는 느낌? 한쪽씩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 운동은 시티드 아까 row machine에서 one arm으로 반복을 하거든요. 어, one arm dumbbell row 대신에 여기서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아, one arm dumbbell row는 이제 한 손으로 버티고 이쪽 발로, 발로다가 또 지탱을 하면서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. 근데 중심이 좀이라도 틀리면은 어, 등 근육의 집중이 그냥 풀려버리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그냥 이 머신에서 딱 앉은 상태에서 이 가슴을 대고 머신을 꽉 잡고 한쪽으로 당기면 몸, 몸이 흔들리지 않아 가지고 one arm dumbbell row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, 안정감이 있고 그 밑에 하부 광배근에 자극을 잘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One arm dumbbell row도 가끔 하지만 주로 이제 머신에서 많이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. 어, 하부 광배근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한 등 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그냥 포인트는 이제 등 근육을 움직이는 거. 팔을 쓰지 않고 등 근육을 어, 접었다 폈다 하는 거. 수직으로 운동할 때나 수평으로 운동할 때 마찬가지로 등을 펴주고 다시 접어주고 등 근육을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거는 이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 무작정 중량으로 하지 마시고 적당한 중량으로 등에 힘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중량을 늘려서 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 감사합니다.